어, 저번 방송에 계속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번에 그, 어, 파이어베이스에 그 가입하고 뭐 설치하고 이런 잘 안 되는 분은 유튜브에서 어, 요, 요걸로 Vue 플러스 파이어베이스를 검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clears throat> 보면은 이 사이트거든요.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어, Vue와 Firebase 조합으로
음, 이 사이트를 보시고 음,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오늘은 강의, 강의록을 보면서 잠시 정리를 하고 실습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뭐 에이치티엠엘 개요가 있고요. 우리가 지금 강의 책의 내용이 에이치티엠엘에서 육 강, 씨에스에스 이 강, 자바스크립트 사 강 이렇게 되어 있네요. 요거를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 큰 숲을 한번 그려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학습 문제 에이치티엠엘 개념이 뭐냐 뭐 이런 게 쭉 있는데 이거 저도 잘 모릅니다. 이거 에이치티엠엘이란 뭐 Hypertext Markup Language다. 이거는 에이치티엠엘 자꾸 작성해 보면서 이 의미를 뭐 느끼시, 느끼신 몸으로 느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이치티엠엘이란 이렇다. 마크업은 뭐 태그도 해놨네요. 음. 그리고 뭐 이렇게 뭐 내용 구조 스타일로 되어 있다. 뭐 이건 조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분류가 있고요. 어 뭐 그래서 뭐 제가 아는 markup language는 에이치티엠엘하고 엑스엠엘밖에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나머지는 잘 경험이 없습니다. 없고 해서 또 뭐 이건 그 중요한 것이 안 하니까 넘어가도록 하죠. <clears throat> 그래서 에이치티엠엘은 웹페이지 생성 위한 가장 기본적인 언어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특징, 특징도 이렇게 뭐 웹문서의 표준이고 마크업 언어고 뭐 일반적 텍스트 파일이다. 컴퓨터 시스템 운영체제 독립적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단점도 뭐 이런 단점이 있네요. 뭐 넘어갑시다. 역사, 역사도 뭐 넘어갑시다. 넘어가고 어, 더블유쓰리 공간 추천 단계. 잘 모르겠, 일단 뭐 중요한 것처럼 넘어가죠. 그럼 이게 제일 중요해 보이는데요. <clears throat> 우리 사용자가 웹 브라우저인데 이게 뭐 frontend라고 말할 수 있죠. 웹 브라우저가 웹 브라우저가 HTML 요청을 하면 웹 서버가 대답한 답신, 요청을 request라고 파일 전송한 답신을 response라고 하는데, 여기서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데는 요거 frontend입니다. 웹 브라우저에 어떻게 보이느냐, 그걸 HTML, 뭐 CSS, 뭐 JavaScript를 공부해서 우리는 단지 요거 밖에 보이는 거 요거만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웹 홈페이지를 만들려고 하면, 게시판 같은 거 만들려고 하면은 요거 backend 웹서버 프로그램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 교과 과정에서는 제이에스피가 할 수 있죠. 제이에스피하고 요새는 그 Node 제이에스가 JavaScript Node 제이에스가 이를 하고 뭐 피에이치피도 하고 그렇게 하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음, 요게 가장 중요하고, 여기 만약에 우리가 요청하는데 단순하게 뭐 웹페이지 보내주는 건 큰 문제가 없는데, 어떤 데이터를 요청할 때는 데이터베이스 서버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웹서버와 데이터베이스 서버 사이의 관계, 여기에서 이제 backend 어떤 프로그램 필요하니까 요거, 요거는 아직 우리가 안 배웠으니까 일단 우리는 지금 앞에 frontend 요것만 공부하는 걸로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준비를 하자. 뭐 준비는 우리는 웹 브라우저는 크롬을 쓰기로 하고 텍스트 편집기는 Visual Studio Code를 쓰기로 했습니다. 점유율 넘어가지요. 뭐 크롬이 제일 뭐 지금 대세일 것 같습니다. 작성 기초, 뭐 요소다, element로 되어 있다, 뭐 시작 태그, 속성, 속성값 이런 거는 뭐 하, 코딩 하다 보면 저절로 느끼는 거니까 이도 넘어가죠. 근데 이, 요건 내가 보, 아까 보니까 문제가 나왔던데, 뭐 이렇게 태그는 대소문자를 구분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거는 어떤 약속이기 때문에 답을 어, 약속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약속을 따를 수밖에 없어요. 문법이니까. 뭐 법이나, 법이나 똑같습니다. 영어 문법 하듯이 우리 language 문법을 따라야 하니까 이렇게 구분하지 않는 거고, 다음 확장자는 뭐 HTML, HTML 지정한다. 그리고 뭐 white space는 입력한 어디에 적용되지 않고 두 칸의 공백도 하나의 공백으로 취급한다. 이거 나중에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그 요소 안에 다른 요소를 포함했을 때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은데요. 이거 나중에 실습을 한번 봅시다. 그 문서의 기본 구조. 구, 구조는 뭐 이렇게 느낌표가 doctype HTML 이게 해가지고 뭐 이 HTML 몇 번, 뭐 오 번 <clears throat> 오 번을 표시하는 모양인데, 이게 하여튼 뭐 그걸 표시해가지고 어떤 HTML 뭐 파일의 어떤 그 규칙대로 내 문서를 작성했다는 걸 표, 표현해 주는 거고, 여기 에이치티엠엘가 이, 표시해서 머리 부분과 몸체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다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이런 형식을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서로 약속이니까. 기본 구조 타입을 선언했고, 음, 쭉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head 사이에 뭐 링크도 들어가고 base 들어가고 이거는 뒤에 뭐 필요하면 찾아보면 되니까요. 이런 거는. 그 다음 뭐 씨에스에스도 뭐 이게 들어간다. 나중에 뒤에 공부하다 보면 저절로 다 알게 됩니다. 작성, 작성을 이렇게 했, 우리가 지금 Visual Studio Code를 할 거니까 실습은 하니까 저절로 되겠습니다. 이걸로, 이걸로 끝내고요. 직접 그럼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풀어보면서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에이치티엠엘 문서를 이천, 아, 작년도 문제입니다. 제가 뭐 이거 낙제를 했는데 이 문제 맞았는지 틀린지 잘 모르겠습니다. 에이치티엠엘 문서를 작성할 때 주의할 사항은 올바르지 못한 것을 했는데 요소 안에는 다른 요소를 포함할 수 있다. 아, 잠시만요. 음, 제가 이 강의 강의록을 다운로드 받았는데요. 여기에 보면은 content grouping을 해가지고 divide와 span 태그가 있습니다. 여기서 요거를 한번 테스트 해 봅시다. 요걸 그대로 복사해 가지고 음, 요 챕터 일에 음, 파일 하나 만듭시다. 음, 음, 그대로 복사를 했는데 이거 뭐 이렇게 떠버렸네요. 음, 이상하게 떠네. 음, 아, 뭐 제가 좀 이게 <laughs> 죄송한데 이게 지금 좋은 케이스를 찾아보려 시간이 걸려서 그러는데요. 이걸 우리 이 강에 뒤에 있는 contents provider containers divide divide라는 요 태그를 쓰는 것 중에 요 예제를 선택해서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걸 그냥 복사해서 하니까 잘 안 되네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이걸 실행을 한번 시켜 볼게요. 실행시키면 이렇게 잘 됩니다. 이, 이, 여기에서 그러면은 이 divide 안에 이, 이게는 콘텐츠 컨테이너니까 다른 어떤 element를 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divide 안에 다른 뭐 다른 태그를 한번 넣어 봅시다. 그럼 뭐, 뭐 이거, 이거를 이거를 뭐 그냥 복사해서 넣어보죠. 뭐 p 태그 하나 넣을까요? 음. 음. 그래서 이렇게 해도 된다는 거죠. 자, 요, 음, 요 p divide 요 컨, 컨테이너 안에 요 p 태그, p element를 넣어도 열 수 있다는 거죠. 다시 실행을 시켜 보면은 여기 다시 들어간 게 보이죠. P, 음, divide 태그의 특징 이렇게 앞뒤로 자동 줄바꿈 요, 요게 요 들어갔죠. 이보다 더 좋은 케이스가 보니까 Angular라고 Angular JS 저도 뭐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여기 앞에 보니까 좋은 예가 있네요. 요거를 한번 테스트 해봅시다. 요 안에 요 뭐 요걸 그대로 복사를 해가지고 음, 봅시다. 요거를 복사해서 이걸로 테스트 해봅시다. 여기에 보면은 divide 안에 컨텐 어, 어, 컨테이너 안에 라벨도 있고 input type도 있고 에이치알도 있고 에이치원 이런 거 다 있죠. 그렇게 이렇게 어떤 element 안에 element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게 들어가야, 컨테이너 들어가야 우리가 뭐 레이아웃이라든지 아니면 component를 쉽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뭐 뭐라 해야 되나, 백 안에 뭐 아무거나 열 수 있다. 이것도 열 수 있고 저것도 열 수 있고 열 수 있어야 그 백을 다시 재활용할 수 있으니까요. 이런 개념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지금 생각이 됩니다. 이걸 실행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hello라 떴습니다. 여기 보면 스크립트를 하나 이렇게 가져왔네요. Angular 제이에스를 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이걸 만들 재간이 없으니까 자기들은 여기서 이렇게 한번 테스트 해봅시다. 뭐 이 두드리니까 이게 뭐 뜨네요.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자바스크립트, Angular에서 만든 자바스크립트를 쓸 수 있게 이걸 가져왔어.
어, 요 input에서 어, 타입하면은 뭐 안에 내용은 뭐 저도 저는 모르는데 여기에 치면은 요 보니까 아, your name 이게 아마 이 안에 내용이 뭐 내용이 여기에 이렇게 써지는 모양이네요. Hello 다음에 만약에 hello를 없애버리면은 hello 앞에 hello가 안 나올 겁니다. 음? 지금 이거밖에 안 나오네요. 어? 아, 뒤에 뒤에 여기 나오죠. 그러면 요 요걸 쳐봅시다. 음. 그럼 이렇게 여기에 이게 나오네요. 그럼 다시 이것도 없애버립시다. 보기 싫은. 다시 해볼까요? 음, 음. Angular가 뭐 이렇게 되는 모양입니다. 그래, 이렇게 <clears throat> 문제가 보니까 요소 안에 다른 요소를 포함할 수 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개념 같습니다. 어떤 frontend에서 이 컨테이너의 기능이 굉장히 중, 어떤 그런 기능이 있다. Element가 element 포함할 수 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 태그명은 대문자와 소문자를 구분한다. 뭐 이거는 뭐 아, 이게 이게 틀렸죠. 태그명 대문자 소문자 구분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죠. 가만히 있어 보세요. 음. 그리고 확장자는 HTML, HTML 지정해야 한다. 두 칸 이상 요소도 공백 하나의 공백으로 취급한다. 그러면 이거, 이것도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아까 전에 음, 요걸 테스트한 게 이거죠. 여기에다가 그러면 여기에 뭐 그냥 쳐봅시다. 쳐보면은 요 밑에 나와야 되겠죠. 천 개. 음, 봅시다. 요 밑에 이게 나왔죠. 그 다음에 여기 치보면 요, 요 위에 또 나오겠죠. 그럼 지금 이게 빈칸이 없는데 여기다 한번 띄워봅시다. 한 칸 띄워보지 뭐. 어, 한 칸, 한 칸 띄워봅시다. 한 칸 띄워볼게요. 그리고 다시 테스트 해봅시다. 한 칸 떨어졌죠. 그죠? 한 칸 띄우니까. 그러면 많이 띄워봅시다. 그러면 뭐 어떻게 되는지. 똑같이 뭐 많이 안 떨어지죠. 이렇게, 이렇게, 어, 뭐 그렇게 약속이 된 하나의 공백으로 취급한다고 약속이 되어 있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 힘드네요, 이거. 음.